창세기 말씀 계속 암송하겠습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같이 암송합니다. 시작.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땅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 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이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이 절부터 오십이 절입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묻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경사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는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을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그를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같이요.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여행을 하며 이제 비시디아 안도, 안디옥에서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는 내용이고, 바울의 설교 내용은 스데반의 설교 내용과 거의 흡사하게 구약의 역사와 구약에 있는 말씀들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또 사도들도 예수님과 함께 하였고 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당연히 마땅히 증거, 증거하는 것이지만, 이 증거가 예수님의 부활의 이야기가 내가 눈으로 보고 들은 것의 확신만 아니라 구약 예언의 성취다라는 겁니다. 어느 날 아침에 갑자기 예수라는 작자가 하늘에서 뚝 떨어져서 어, 삼 년을 지내면서 천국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조상 다윗의 때부터, 아니 그보다 훨씬 더 거슬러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성취다. 굉장히 오래된 계획과 그 언약의 성취다라고 말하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삼십이 절부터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에게 전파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현상이나 일어난 일이 아니라 약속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가 읽는 성경이 신약, 구약이지 않습니까? 이제 카라트 베리트라고 하는 것은 언약을 맺었다, 약속을 맺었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와 약속하셨고, 그리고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예수를 일으키셨다라고 하면서 다윗의 시편과 다윗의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죠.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아도다. 시편 이 편에 있는 이 말씀, 시편 전체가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지만 일 편과 이 편이 전체의 주제라고 이제 공히 알고 있는 그 당시 사람들이나 오늘 우리, 우리도 그렇게 알고 있는 것이죠. 시편의 가장 중요한 것을 제일 앞에 두었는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의 말씀을 붙들어야 할 것과 하나님은 그의 말씀으로 이 땅을 통치하시는 참 왕이시다. 그래서 메시아를 기다렸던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울 왕 이후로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 영원한 언약, 어, 너의 후손에게서 왕의 자리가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그런데 바빌론 포로 이후로 왕위는 계속 끊어지고 또 나라는 망한 상태에서 누가 진짜 왕이고 메시아인가에 대한 이 궁금증과 호기심 속에 저기 갈릴리에 또 나사렛에 시골에서 난 한 청년을 감히 왕이라고 부르기가 너무 자존심도 상하고 어, 그래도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면 그 태생부터 달라야 되는데 뭐 이 너무 믿어지지 않았고 마지막에 죽음은 십자가에 못 박혀 어, 죽임 당했으니 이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저주받은 나무에 매달린 사람을 구주라고 믿는 것이 너무 화가 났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 따르는 자를 잡아 죽이려고 했던 그 사울, 그 사울에게 나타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순간 어, 사울은 이 구약에 있는 모든 내용들이 약속이 성취가 된 걸 본 거죠. 단순히 죽었다가 살아난 한 사람을 본 게 아니라 구약에서 그가 그토록 믿어왔던 그, 그 이가 바로 이분이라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갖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요즘 뭐, 어, 최근까지 신학계의 역사적 예수 연구, 예수님은 역사, 그리고 예수의 부활은 사실이고 예수와 역사, 뭐 이렇게 이런 영화도 나오고 하는데 부활의 역사성과 사실성에 대한 증거, 또는 뭐 창조과학을 하는 사람들이 창조의 역사성, 창조의 과학적 증거, 이런 것들을 발견해서 믿음이 생긴다라고 하는 것은 현상에 의지하는 겁니다. 홍해를 보고 하나님을 잠시 따를 수 있지만 마른 광야에서 어, 물 없는 걸 보고 하나님을 원망하던 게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구름 기둥, 불 기둥을 보고 하나님을 쫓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늘에서 내린 만나를 보면서 이, 이, 이 싫증나는 음식이다라고 말하는 게 이 사람의 혀끝이라고요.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냥 한 인간의 죽음과 삶의 문제를 해결한 것으로 믿는다면 당장 내 앞에 고난 닥치면요, 우리는 쉽게 주님을 버립니다. 뭐 고난 닥쳐서만 주님 버리는 게 아니죠. 오늘날 교회 안에서 소위 말해서 가나안 성도라고 얘기하는 이 교회를 안 나가는 성도, 믿음은 있지만 교회가 싫다라고 말하는 여러, 여러 형태의 신앙생활을 보면요, 어, 주님을 믿는 이 믿음의 형태가 당장 내게 나타난 현상, 은혜, 성령 충만, 그리고 어떤 역사하심, 이게 내 믿음의 근거가 된다면 굉장히 찰랑찰랑한 얕은 믿음밖에 되지 않을 겁니다. 우리 믿음의 근거는 창세 이래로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그 약속을 실천하시, 실행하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막 이 마음에 기쁨이 있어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확 좋았다가 오늘은 기분이 나빠서 확 벌 내렸다가 오늘은 예수님 데려다가 너 죽었다가 살아나, 이런 우발적이고 돌발적인 일이 아니라 바울의 이 설교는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오랜 역사를 통해서 이 날을 준비하셨고 이것은 약속의 성취다라고 얘기하면서 삼십사 절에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에게 주리라. 이 피스토스, 하기오스 피스토스, 거룩하고 미쁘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우리는 미쁜 은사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원문상으로는 은사라는 표현을 찾아보기가 좀 어렵고요. Holy Promise라고, 거룩한 약속이라고 말하거나 거룩한 어떤 신실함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어, Holy and Sure Blessing이라는 이 복수 형태를 쓰는데, 이게 이사야서 오십오 장 삼 절에 뭐라고 있는가를 이 원문을 번역된 걸로 찾아보니까 오십오 장 삼 절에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이 확실한 은혜, 헤세드, 아만 헤세드라는 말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영원한 언약이라는 표현으로 이사야 오십오 장에 너희 목마른 자들아 와서 어, 마시라. 값없이 돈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너희가 경비를 드리느냐 말했던 이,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약속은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다. 행위로 말미암지 않았다. 모세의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언약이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값없이 돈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모든 믿는 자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이 바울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어디서 말하고 있습니까? 유대인의 회당에서 안식일을 지키고 율법적 규칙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구원 얻는 것은 썩어질 행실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다. 그리고 이 은혜는 오랜 약속이고 이 약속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부활이 바로 그 썩음을 당하지 아니한 사람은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 이 예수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한 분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에게 전하는 것이다. 이것은 당시 유대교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획기적인 겁니다. 그 당시 죄사함은 짐승을 잡아 죽이거나 혹은 회개에 합당한 행동을 하거나 또 제사장들이 요구하는 어떤 행위의 준칙에 근거한 삶을 사는 것을 죄사함이라고, 요즘도 어, 카톨릭에서 고해성사를 하면 이 죄사함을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하는 게 아니고 그 고해성사를 하면 이런 걸 한다 그러더라고요. 뭐 사도신경을 고백을 열 번 하십시오. 아니면 뭐 주기도문을 몇 번 쓰십시오. 아니면 선행, 선한 행실을 하십시오. 이 율법적 규칙이 요즘에도 이렇게 적용돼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이 사회법에도 법을 저촉하거나 법을 어기면 뭐 봉사활동 몇 시간 또는 뭐 수감 생활 몇 년 이렇게 내 행위로 말미암아 죄를 사함을 받잖아요. 그래서 구약시대 때나 지금이나 죄사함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어, 내가 지은 죄에 대한 보응을 내가 받거나 아니면 그 대속으로 짐승을 죽이는 방법으로 죄사함이 나타났어요. 그 죽음이 가장 궁극적인 죄사함이었던 이유가 뭐냐면, 지금 법에도 보면은 어떤 중한 죄를 지은 사람이 어, 죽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공소권 없음으로 해서 무죄가 됩니다. 왜 무죄가 되느냐? 죄를, 죄값을 담당할 그 실효, 실효적인 죄값을 담당할 사람이 죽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어, 무죄로 그냥 그게 끝나버리니까 죽은 사람은 죄가 없는 게 되는 거죠. 왜냐면 죽은 사람에게까지 죄를 입히지 않는다. 왜? 그 죽음으로 죄가 없어진다. 이게 똑같은 시스템이 구약 때부터 지금까지 짐승을 죽이는 방법으로 죄사함을 계속 해왔던 게 이 키페르, 죄사함이라고, 피를 흘려서 죄를 사한단 말은 생명인 피를 흘려서 공소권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죄사함을 제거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가 죄사함이 된다는 것을 십자가의 죽으심으로만 이해하면 굉장히 율법적인 죄사함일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죄사함이 영원한 죄사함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 죽으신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거죠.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죄사함은 죽음의 방법으로 죄가 용서되는데 예수 믿는 자들의 죄 용서는요, 삶의 방법으로 죄가 사해진다. 그래서 주님의 부활을 믿는다라는 것은 죽어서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삶으로 죄를 이기는 방법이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이다. 바울이 전하려고 했던 이 복음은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획기적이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만약 예를 들어서 죄를 지었으면 뭐 청소 열 시간 하세요. 죄값에 돈을 내십시오. 송아지 값을 내십시오. 염소 값을 내십시오. 차라리 그게 후련할 줄 알지만요. 그게 후련하지가 않아요. 그건 없어졌는데 계속 죄의 상흔이 남아있는 건데, 어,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산다라는 말은 영원히 살면서 이 죄와 싸워서 다시는 이 죄를 짓지 아니할 힘을 하늘로부터 덧입는 영생을 얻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이 이야기를 계속 전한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오늘 이렇게 묵상하다 보니까 어, 주님의 부활은 오늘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우리에게 영원한 삶 가운데서 해결할 수 있는 삶의 기회가 될 것이고, 더 이상 죄가 나를 억압하지 못하는 큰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한 거죠. 그렇게 복음을 전할 때 멸시하던 사람들, 노아의 때와 같이 조롱하던 사람들, 그 마지막에 이, 이 날이 닥쳤을 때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 그들에게 나타나니까 놀라고 멸망하라라고 말하니까 이 설교를 들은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이 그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전하라. 그리고 또 계속 말씀을 듣고 나니까 계속 뭐가 남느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 있으라라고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뭡니까? 약속이죠. 약속. 우리 가운데 주시는 그 언약의 말씀이 은혜로 주어지는 게 뭐냐? 그리스도의 부활이 너희를 살게 하였다. 더 이상 너희가 죄에 매여 사는 것이 아니라 죄를 이기는 삶이 되었다. 그랬더니 이 그 다음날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였다. 얼마나 기쁘고 복된 소식이었겠어요. 사람들이 계속 모입니다. 이 복음이 확산되어 가는 중에 어, 유대인들이 어떻게 합니까? 사십오 절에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그래서 바울이 이때로부터 시작해서 이방인에게로 복음을 전하고 또 그들은 경건한 귀부인들이 밖에서 쫓아내지만 가는 곳마다 발의 뒤끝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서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복음 증거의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이 기도 제목을 삼아봐요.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에게 창세 이래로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이며 그 약속은 은혜로 주어진 겁니다. 주님의 부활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 노력, 내 의지, 나의 어떤 그 신앙적인 열정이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니 감사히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걸 받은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허락받았으니 영원한 생명에 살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죄 가운데 사는 이 죄의 문제를 어, 우리 삶 속에서 주님이 해결하셨다라고 해서 나는 죄와 상관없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죄를 이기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어, 죄는요, 안 지으려고 노력 아무리 해도 가만히만 있으면 죄 가운데 그냥 쓸려 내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이 죄가 나를 어찌할 수 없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영원히 삽니다. 그럼 어떡하겠어요? 영원히 죄지겠습니까? 영원히 이 죄를 이기겠습니까? 그래서 이 죄를 이길 힘을 주신 것이 부활의 능력입니다. 그 능력을 가지시기를 바라고, 또 기도 제목을 삼기를 원하는 것은 바울이 이 진리의 복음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온 유대인들이 다 예수를 믿으, 믿으니까 유대인들이 이 무리를 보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시기가 가득하였다. 이 세상은요, 진리의 문제 때문에 복음을 거부하는 게 아닙니다.
그 못돼 먹어서 거부하는 거예요. 시기가 생기는 거죠. 오늘 우리 안에 이 시기 문제는요, 창세 이래로 있는 겁니다. 선악과를 왜 따먹었습니까? 하나님처럼 되려고, 내가 더 이상 하나님 명령 안 받고 살려고 따먹은 그 선악과인 것처럼, 가인이 아벨을 왜 죽였어요? 자기 제사 계속 드리면 되죠. 그런데 동생이 더 뽀대나니까, 동생 제사가 더 좋으니까 성질나서 죽였지 않습니까? 똑같은 형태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시기하여서 십자가에 내주었죠. 오늘 이 시대에 살인이 그냥 나타나는 게 아니고, 또 미움과 반목이 그냥 나타나는 게 아니고, 우리는 나보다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민족이 우리 민족이죠. 사촌이 논사는데 왜 내 배가 아파요? 그렇지 않습니까? 옆에 교회가 부흥하는데 왜 내 배가 아픕니까? 목사들끼리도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죠. 교회가 잘 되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인데 그 자리가 좋다. 그 성도들 중에 특별하게 그 또 있다. 또 뭐 분립을 해서 개척을 했는데 삼백 명을 분립해서 개척했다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어요. 근데 이게 또 시기가 나는 사람들이 그건 개척 아니지. 두 명 데리고 개척해봤나? 삼백 명은 개척이라고 말하는 거 아니다. 이 마음에 근원적인 시기가 있어요. 뭐 이걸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보다 남이 잘 될 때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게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성정 중에 하나가 남이 잘 되는 것을 나의 기쁨으로 여기는 것. 이게 내게 많이 넘쳐나야 되는데 이걸 못 해 먹으니까 이겨 먹으려고 학원도 더 좋은 학원 찾아다니고, 공부 잘하면 남이 잘 되면 그건 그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 아니겠어요? 근데 이걸 못 해먹는 거죠. 그 강아지를 데리고 이렇게 산책을 가다 보면 저희 교회의 강아지가 좀 크잖아요. 그럼 조그마한 강아지 데리고 어제 이렇게 보니까 산책 나온 한 스무, 이십여 마리의 강아지가 이렇게 쭉 모여 있는 것을 보면서 전부 다 자기 강아지 버리고 저희한테 와서 한번 만져봐도 돼요. 개는 자고로 커야 된다 하면서 그 자기 집에 개가 있잖아요. 시기가 나서 하는 말이 아니고 좋은 걸 보면요, 마음 한켠에 괜한 부러움과 그 더 축복이 나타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 저와 여러분들이 시기가 가득하였던 이런 어, 그들의 정서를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으로 한번 삼아봅니다. 하나님, 어, 나보다 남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저 사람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저 사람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축복의 기도를 많이 많이 하시다가 우리도 그 복을 나누어 갖는 은혜로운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바울의 이 복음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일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약속하시고 계획하신 일이며 그 언약이 은혜로 성취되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죽으심이 오늘 우리가 더 이상 사망에 매여 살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들이 되었으니 이 죄에 매여 사는 삶을 넘어서 죄를 이기게 하시고 죄를 극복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중에서 시기하고 비방하며 질투하는 이 근원적인 죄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 남이 잘 되면 좋은 것 같지만 마음 한켠에 왠지 모를 나는 왜 저렇게 되지 못할까? 나는 왜 저렇게 살지 못할까? 비교하며 비방하며 또 그들을 흠담하는 우리 마음에 있는 이 모진 죄의 속성들을 하나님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을 가졌고 영생을 가졌으니 죄가 우리 안에 유혹하는 것은 어찌할 수 없으나 죄의 미혹에 빠질 것이 아니라 이겨내고 축복하고 남의 잘 되는 모습을 기뻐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을 주께 맡겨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순원들과 구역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중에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어, 믿음이 자라는 것을 기뻐하고 또 믿음 생활 잘하는 것을 기뻐하고 특별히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